오늘 나 예쁜 건 맞지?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발 이렇게 이걸로 짜잔! 여러분 진짜 예쁘죠? 이 깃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깃털이랑. 여러분 반갑습니다. 후니언입니다. 제가 오늘은 다이소의 러브밍고 시리즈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짠짜란 짠짠짠짠짠짠! 여러분 이렇게나 많이 사왔거든요? 제가 이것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후니언과 함께 다이소 러브밍고 시리즈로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알죠? 하나 둘 셋! 뭐예요? 네 여러분 이렇게 많이 많이 사왔지만 제가 이 검은색에 들어있는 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따라따라딴 짜잔! 제가 두 종류의 가랜드를 사왔는데요. 이게 크기만 다르고 모양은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여기다 걸고 해야 되니까 튼 거를 해볼까요, 여러분? 바로 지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머! 여러분 너무 세게 뜯어가지고 플라밍고 머리가 뜯어졌어요. 플라밍고야 미안해. 후, 괜찮아요 여러분. 저에게는 작은 친구도 있으니까요. 근데 이거 두 개를 섞어서 걸어도 이쁠 것 같다. 플라밍고가 없어져서 그런 건 아니고요. 한번 섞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랜드를 처음 만들어 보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거는 거 맞겠죠? 오, 근데 진짜로 약간 여름여름 해가지고 진짜 이쁘지 않아요? 뭔가 내가 하면 별로 안 이쁠 것 같기도 하지만 제가 또 이런 거를 잘 못 만들거든요. 오! 플라밍고 완전 많아!
Thank you very much.
이거를 다 완성을 시켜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걸 그랬나요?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지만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 오늘 나 예쁜 건 맞지? 네 여러분 가랜드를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그럼 제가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접시를 사왔어요 여러분. 1,500원, 1,000원. 접시에다가 맛있게 음식을 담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손거울. 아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1,000원이에요 여러분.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는 파우치에 넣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거 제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 완전 꿀템. 그리고 러브밍고 꽃갈모자. 이거 같은 경우도 1,000원인데 바로 얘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망하지 마라. 제발 훈아 망하지 마라. 어머. 이것도 제가 다 조립을 해야 되더라고요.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조립하는 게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았어. 그냥 여기 사이에 있는 구멍으로 넣으면 끝인 것 같아요. 약간 다이소에서 이런 거 사오면은 초등학교가 아니구나, 유치원 때 이런 거 하던 거 막 생각나는 것 같아. 이거 두 개였나봐요, 두 개. <laughs> 난 이거 두 개 연결하고 있었어. 난 정말 바보야. 저는 아무래도 이런 거에 재능은 진짜 1도 없는 것 같아. 이런 걸 하면 할수록 느껴. 아 진짜 내가 성질이 급해갖고 다 찢어져, 다 찢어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나 스트레스 받아. <laughs> 여러분!
여러분, 내가 멍청한 게 아니었어. 나 왜 이거 안 되는지 알았다. <laughs> 여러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laughs> 가랜드야. <laughs> 여러분, 이거였어요. 나 지금 뭐하고 있었어? 아, 진짜 후니언 바보 인증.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발 이렇게 이걸로 묶으면은 완성인 것 같습니다. 나는 이런 거에 만드는 소질이 진짜 없네요, 여러분. 이거 어렵네. 이거 잠깐 내려놓고 다른 걸 리뷰할게요. 이런 거! 그래! 바로 이거지. 여러분, 이 컵 봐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건 약간 비주얼? 약간 방송할 때 <laughs> 마시면 좋을 것 같은, 뭔지 알죠, 여러분? 그런 거 제품이에요. 왼쪽의 마지막 제품은 짜잔! 러브밍고 디퓨저 로즈향. 디퓨저 용기에 마개를 열어 스틱을 액체에 꽂아 안정된 위치에 놔주세요. 뭐 이런 건데요. 제가 이거는 원래 디퓨저 같은 거는 제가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게 정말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러분 진짜 예쁘죠? 이 깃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깃털이랑 예, 러브밍고랑. 그래서 이거는 제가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향 같은 경우도 막 그렇게 인위적인? 막 머리 어지러워, 인위적이다. 근데 머리 어지럽거나 그런 향이 아니고 정말 장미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내 방이 쾌쾌한 냄새를 없애주겠어. 근데 여기 올려놓고 화장하면 기분 좋아질 것 같아요, 여러분. Thank you very much! 짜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시선강탈 쿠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원래 이런 쿠션을 안 사거든요. 이게 5,000원 밖에 안 해요, 여러분. 이게 와, 폭신폭신해. 아, 근데 이걸 보면 느껴지는 게 저는 요즘 이 야자수에 꽂혔어요. 제 메이크업이나 리뷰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이 야자수 이모티콘 들어간 게 정말 많잖아요. 와, 저는 이쪽 면이 더 이쁘네요. 이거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다음은 <laughs> 여러분, 저 뷰티 유튜버 맞나요? 근데 뷰티 유튜버인데 왜 뷰티 제품은 하나도 나오지 않는 거죠? 막 이러면서 다음은 이겁니다. 러브밍고 자스트 임거실화 3,000원짜리인데요. 그냥 플라밍고 기념하고 싶어서 구입한 것도 있지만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살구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색상이기도 하면서 그냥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서 같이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제 대망의 마지막인데요. 짜잔! 테이블 커버 5,000원짜리 두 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게 제가 왜 샀냐면요, 제가 아무래도 메이크업 튜토리얼 하거나 여러 가지 촬영을 할 때 배경이 엄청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품샷 찍을 때 그럴 때 활용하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한번 어떤 걸 해볼까? 이거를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근데 테이블 커버로도 사용해도 되는데 잠시만 기다려봐요, 여러분. 저는 뷰티 유튜버잖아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배경지로 활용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지금 가서 구멍을 조금 조금 이렇게 뚫어가지고 바로 배경지로 활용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플라밍고로 놀러와! <laughs> Thank you very much! 여러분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가 이게 마지막이라고 했지만 파우치 있잖아요, 여러분. 사진아 나와봐.
<laughs> 이게 뭐야? 네, 여러분 지금 사진 나왔죠? 제가 파우치도 구매해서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laughs> 이럴 수가. 다 품절됐대요, 여러분. 파우치가 정말 다여섯 가지 종류가 있었거든요. 근데 all 품절. 정말 인기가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그 5가지는 얼른 나오자마자 또 쓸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후니언의 다이소 러브밍고 에디션 리뷰였습니다. 여러분 끝난 줄 알았죠? 아니에요. 제가 몇 가지를 더 빠뜨렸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어차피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보여드리면 돼요. 파티용 생일 안경이라서 이거는 제가 왜 샀냐면 혹시 생일 때 이거 쓰고 다니려고요? 아니고요. <laughs> 제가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이따 썸네일 찍을 때 뭔가 이쁠 것 같아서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오늘 나 예쁜 건 맞지? 끝내주는 거 맞지? 끝내주지.
네, 이렇게 다시 가랜드까지 등장을 시켰고요. 정말로 정말로 마지막 제품. 차야 지나가. 짜잔! 러브밍고의 중철수첩 1,000원입니다. 이거는 세 가지가 들어있더라고요, 여러분. 열어보면 너무 예쁜 이 세 가지 노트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하나 구매하셔서 정말로 그냥 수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에는 이렇게 그냥 줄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꽃갈모자까지 씁시다. 이제 클로징 멘트를 찍어야 되는데 뭔가 오늘 산 거를 기념하는 입장으로서 모든 걸 다 갖추고 클로징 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후니언의 다이소 러브밍고 시리즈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는 후니언 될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하기 꾹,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앞으로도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 유익한 영상 들고 온 후니언 될 테니까요. 이상 후니언은 정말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좋은 꿈 꾸세요.